네, 전국의 명품 특산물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우선 가장 멀리 제주의 특산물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주하면 이분이 소개해드려야 되잖아요. 전유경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제주 해녀 리포터 전유경입니다. 제가 오늘 대한민국 명품 특산물 페스티벌 여기 오니까 정말 좋은데요. 이 전국 모든 특산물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아, 너무나 행복합니다. 이 중에 저희 제주 특산물 빠질 수가 없겠죠. 이곳 페스티벌에서 만나실 수 있는 명품 특산물 함께 만나보시죠. 음. 수제 조청 속에 청정 제주 농산물을 가득 담아냈습니다. 구름인지 안개인지 장맛비가 오락가락하던 날, 항상 한라산 육백고지 중산간 마을 애월읍 봉성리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니, 저희가 오늘 조청을 만드는 걸로 듣고 왔는데, 아니, 어떻게 귤을 지금 내리고 계시는 건지.
네. 아, 오늘은 제가 제주도에서 만나는 감귤 갖고 감귤, 통감귤 조청을 만들 거예요.
네. 아, 감귤로 조청을요?
네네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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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달콤 상큼 여름철에 없어서 못 먹는 귀한 감귤인데요. 이날 특별히 이 귀한 유기농 여름귤로 조청을 만들다니 시작부터 정말 기대됐습니다.
이걸로 만들어요?
너무 맛있겠죠?
아, 여기가 이제 만드는 곳인가요?
네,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 곳이에요.
어, 가마솥이 세 개나 있어가지고 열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네, 벌써 몇 시간째 이미 새벽부터 작업을 시작하셨는데요. 안 그러면 다음 날에나 맛을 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일 차 작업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일 차 작업은 어떤 과정인가요?
맷돌에다가 분쇄를 한 걸 갖다가 조청하고 같이 일 차로 한 1시간 이상 좀 구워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절단한 거를 같이 넣어서 또 한 번 한 두 시간 이상 구우고 있어요.
그럼 공정이 상당히 기네요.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네요.
그렇죠.
갈 길이 멀겠는데요, 오늘.
네, <laughs> 아직도 한참 가야 됩니다.
그럼 다 이제 깨끗 닦았으니까 이거 이제 껍질을 까면 되는 거죠?
네, 다 닦았네요. 아닙니다. 저희는 껍질을 안 까고 껍질째 그냥 조청으로 만듭니다.
예? 껍질째요?
네. 반으로 썰은 다음에 저희가 얘가 이렇게 육 등분으로, 예, 손끝이 야무지신데요.
아, 맞아요.
네. <laughs>
별명이 장금입니다.
오나라 오나라.
아, 자체 음악까지.
네네. 칼질 한번 할 때마다 감귤 향기도 솔솔 기분이 절로 좋아졌는데요.
아우, 손이 야무지시네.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귀한 감귤 껍질째 설마 설마 했는데 아, 바로 가마솥으로 직행하는 거 있죠?
와, 이렇게나 많이 들어가요?
조청이 이십 퍼센트 들어갔고요. 감귤이 팔십 퍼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감주 있지 않습니까? 식혜. 그 식혜 물을 쌀 구십 퍼센트, 엿기름 십 퍼센트 해서 가마솥에 일곱 시간 동안, 여덟 시간 동안 고게 되고요.
아니, 근데 그럼 일곱 시간 지금 조청을 또 끓였단 말씀이신가요?
네네네네네.
그럼 일곱 시간을 끓이고 아까 이거 세 시간 하셨는데 그럼 세 시간 또?
그래서 요 감귤 조청은 처음서부터 완성까지 총 걸리는 시간이 한 열세 시간 정도 걸려요.
어머나.
네, 제주의 청정 농산물, 그 본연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수십 번의 시행착오 끝에 수제 조청을 완성했는데요.
저걸 계속 저어 주셔야 되나 봐요.
네, 전통을 지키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근데 정말 나가고 싶을, 지금 퇴근하고 싶을 정도로 어, 열기가 너무 장난, 향기는 좋은데 열기가 너무 장난이 아니에요.
이제 이거 수분을 다 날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만 진정한 단맛이 나오고 진정한 맛이 나오는 겁니다.
아니, 그럼 사실 저을 거면 그냥 기계로 저으시면 안 돼요?
아, 기계는 한쪽으로만 방향으로 돌아가서 그 맛이 안 나고요. 지금 제가 이 주걱을 예, 열십자로도 지고 지그자그로 이렇게 지고 있는데 이 그렇죠.
그러니까 바닥까지 골고루 저어야 되기 때문에 수작업이 필요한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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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우리의 이제 전통 방식의 이 제조 방식이 사실 지금 많이 사라지고 있잖아요. 제주도에서만 맛볼 수 있고 제주도에서만 정말 볼 수 있는 그런 식품을 만들기 위해서 사실은 제가 육지에서 제주도로 귀농을 한 거예요.
이 대표님의 이 정성과 이 특별함이 담긴 게 어떤 맛이 너무 기대가 되는데,
예, 한번 해보세요.
아우, 아, 대표님, 이거 되게 무거운데요? 더 힘든 거 아닌가요?
다려지면은 이제 이게 이제 그렇죠.
아우, 보통 일이 아닌데요, 이거?
저게 점성이 생기니까 더 힘들어지는
주걱을 젓는 거 보니까 이렇게 맡겼다가는 제품이
점점
거군요.
안 될 것 같아요.
힘들어집니다.
아, 그런가요? 아, 빨리, 빨리 넘기겠습니다.
야, 만만한 작업이 아니네요.
네, 보이시나요? 이 색깔도 짙어지고 걸쭉해지고 있죠? 이렇게 힘든 과정을 거쳤기에 명품 감귤 조청이 탄생하는 거 아닐까요?
빛깔이 이렇게 진해지네요.
감귤이 이렇게 통째로 예, 이렇게 들어있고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와. 감사합니다. 음, 음, 이 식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쫙 퍼지는 귤향과 그 고급스러운 단맛이, 와.
음.
요번에는 제주도에서만 자상하고 있는 선장 열매 백년초.
음, 너무 색깔이 고와요.
네. 쉽게 얘기해서 손바닥 선인장 있지 않습니까? 제주도에서만 나는 거. 그 선인장 열매 백년초로 만든 거고요.
이게 계속 몇천 번 저었고 젓고 저어서 그 노력과 정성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네네네네.
어, 너무 쫀쫀한데요?
네.
그 엿 먹는 느낌이에요. 그 백년초향이 싹 퍼져가지고 모든 조청이 다 그렇지만 아주 고급진 은은한 단맛.
대정마늘을 가지고 예, 예, 예.
어... 마늘 알갱이가 그대로 살아있네요.
삼십 일 동안 숙성 발효시켜갖고, 네, 이렇게 해서 흑통마늘 조청이라고 바게트 빵에다가 살짝 얹어서
아,
빵이에요?
정말 맛있습니다.
와, 마늘! 아주 힘이 불끈불끈 나는데, 와,
네네네.
아, 마늘이라서.
음,
네네.
<laughs>
마늘이 알싸한 맛이 없고, 쫙, 어, 쫀득쫀득 젤리가 너무 맛있어요.
그것도 쫀득쫀득하죠. 음, 이게 뭐냐면요. 알아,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음, 도라지.
네, 맞습니다. 육 년근 약도라지를 홍삼처럼 네. 구중구패 갖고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으로 통째로, 예, 이걸 먹으면은 꾀꼬리 같은 목소리가 나올 겁니다.
와우.
야, 어머 어머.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얼른 드셔야겠네요.
네네.
음. 아, 전통을 지키시길 잘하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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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해보겠습니다, 다시. 꾀꼬리!
어떻게 꾀꼬리 되나요?
어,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아, 효과가 있습니다. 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자, 그럼 조청의 장인, 이 달인, 이 분을 위해서 저희가 특별 초대 가수를 한번 모셨어요.
아, 그래요?
네네네.
야. <laughs>
삼촌 나와주세요.
네, 정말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아이고, 우리 일곱 시
특별 가수요?
네, 특별한 분입니다.
내 고향 좋게들. 아유, 여섯 시구나, 여섯 시. 아이, 나는 오육년생 잔나비띠 들숨에 날빌 잘 서서 전, 전순비 삼촌이여게.
아, 전순비 이모.
네, 전순미 삼촌 곧 유명해질 것 같지 않나요?
어, 전유경 리포터랑 똑같이 생겼네요.
아, 전혀 다른 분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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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삼촌, 우리는 뭐, 무슨 노래 불러주실까? 신곡, 신곡 나완.
아이고, 아이고,
저주라. 아이고, 막 하영 저어줬어.
아, 조청에 딱 맞는 노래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초대 가수 전순비 삼촌의 마음을 담은 곡.
아, 노래하는 거예요?
네네.
열세 시간 쉬지 말고 저어주라. 제주 농산물 가득 넣어주라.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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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저어주라. 말아 말아 그냥 가지 말아라. 제주 조청 가슴에 새겨주라. 무쇠가마솥에 손 쓰고 왔더라. 한라산 육백고지 제주 수제
아우, 순비 삼촌 잘하시네요.
구성주죠.
조청. 예요. 여섯 시 내 고향 좋게들 내 사랑 받으라.
<laughs> 잘 봤습니다.
네, 아유, 정말 전순비 삼촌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네.
아니, 제주에서는 왜 윗사람을 다 성별 상관없이 삼촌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예. 그러게요.
어, 정말 특별 초대 가수까지 잘 봤는데 저는 근데 초대 가수 못지않게 놀라웠던 게 이 통귤로 조청을 만드는 것도 놀랍고 통도라지, 통마늘까지 이렇게 다양한 조청을 만들 줄
어.
아, 네, 놀라셨죠?
몰랐어요.
그뿐만 아니라 무, 야생초 등 이 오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특산물을 넣은 조청이 스물한 가지나 됩니다.
그렇게나 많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재료를 이제 조청을 만드니까 제주도 또 농산물을 소비할 수 있는 거고 전통도 이을 수 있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네.
제주도는 쌀이 귀해서 이 조청이 특별히 귀한데요. 이 특산물을 섞어서 만든 대한민국이 인증한 명품 조청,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